여기에 모인 우리 찬양하며 나갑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의 은총 받은
주께서 이 자리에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떠나지 않고요 건재하십니다. 언제나 주님만을
언제나
결단합시다. 우리의 동기를 바꿔주시기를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시험을 당할 때도 퉁 퉁 함께 계심을 믿노라. 그 주님이 우리를 독려하십니다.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적당히 말고요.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어두운 밤에도
밤새도록 바다를 말려주시는 하나님이 우리 기쁨의 이유입니다.
주신다.
주님이 뜻하신 일
주님이 뜻하신 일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바다를 여실지 상상도 못했던 은혜였습니다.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내 사랑하는 형제여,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이라고 불러주십니다.
사랑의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우리는 약해서 넘어질 수 있지만
때로는 넘어져도
퉁 이길 수 있습니다.
승리를 믿노라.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믿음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여기에 모인 우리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사랑받는 세상이 뭐라 하든지 간에요, 주께서
뜻하신
우리는 주님의 기쁨이며 면류관입니다.
우리를 통해 펼치신다.
고통과 슬픔 중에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 우리 온 마음으로 영혼으로 찬양합니다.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다시 한번요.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신다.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주가 지켜주신다.
주의 뜻 이루어지는 날까지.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합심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이만하면 됐다 하며 안주하다가 모든 능력과 모든 기쁨을 그리고 면류관인 공동체와 지체들을 다 잃어버린 신앙을 방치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오늘도 예배를 통하여 북을 올려주시는 주님의 북소리에 다시금 우리의 의지가 불태워지고 다시금 그분을 위해 살고자 하고 또한 주님을 위해 살고자 하는 북소리와 함께 발맞추어 나가며 귀한 믿음의 동역자들과 공동체를 회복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교회와 다락방 공동체에, 우리의 일터 위에, 우리의 앞날 위에 주님의 북소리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능력과 하나님 어떠한 환경에도 상관없이 우리의 기쁨의 이유가 되시는 그 주님을 붙잡고 들을 줄 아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주여 세 번 이름 부르며 간절히 합심으로 기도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정말로 이 시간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주님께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넘어져도 일어나는 것이 주님의 뜻이며 환난 중에 즐거워하며 주님의 뜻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우리의 안주함과 안일함을 회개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적당한 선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싸우지 않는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의 죄와 싸우지 아니하는 우리의 모습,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 정말로 우리가 그렇게 나태해져 버렸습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뜻하신 바로 우리 정말 펼쳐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뜻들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가 주님의 뜻 따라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내어놓고 주님의 놀라운 능력들을 바라보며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굳세게, 우리를 더욱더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그 주님과 함께 나아가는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일으켜 세워주시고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의 북소리를 따라 죄와 싸우기 죽기까지 피 흘리기까지 싸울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혼자 싸우는 싸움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이여 같은 마음을 품어 하나님이여 정말로 사망의 그늘과 싸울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아버지 하나님의 거짓을 이 진리로 이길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죽음을 생명으로 몰아내게 도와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미움과 혐오를 사랑으로 이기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또한 우리들이 아버지 하나님 진리 가짜를 진리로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아버지 하나님의 악을 선으로 이겨낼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은혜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죽기까지 죄와 싸우기를 멈춰버리고 피 흘리기까지 사망의 그늘과 싸우기를 적당한 선에서 멈춰버린 우리들, 북소리가 들리지 않는 교회, 북소리가 들리지 않는 가정이 되어버려서 죄와 섞여 사는 것을 당연히 여기고 사망의 그늘이 도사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대적할 능력조차 없는 우리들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길 원합니다. 사망을 생명으로 이기게 도와주시고 악을 선으로 이기게 도와주시며 가짜를 진리로 이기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 우리 성도님들이 복음의 능력으로 가정을 일으키고 교회를 일으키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북소리로 불러주시고 우리의 잠들어버린 의지를 다시 일깨워 주셔서 주님과 함께 승리를 거머쥘 수 있는 영광의 지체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